네, 지금부터는 필리핀 현지에서 이번 사안을 취재한 김정대 기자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김 기자, 이번 다녀온 거 필리핀, 이곳에서 우리나라에게, 우리나라의 그 계절근로자 많이 보내는 지역이죠. 그곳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필리핀에서 만난 과거 계절 근로자들은 언젠가는 이런 일이 터질 줄 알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음, 네.
저희가 보도했듯이 현지에서 한국인 브로커는 이미 공공연한 존재였고요.
네.
심지어는 미스터 김이 미스터 이와 동업을 하다 지금은 각기 다른 지역에서 브로커 행위를 하고 있다든지 필리핀 모 지자체장이 브로커와 긴밀한 관계라든가 이런 얘기들이 쏟아졌습니다.
음. 네.
이 계절 근로제가 한국에서야 법무부가 관할을 하고 있지만 이 필리핀에서는 당국의 관리 감독이 전혀 없었다고 봐도 무방했는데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이 필리핀 이주 노동부라던가 이 행정부, 법무부가 해결에 나서면서 이 현지 노동자들은 뭔가 변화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눈치였습니다.
네. 얼마나 심각했으면 필리핀 정부가 이제는 자국민을 보호하겠다 하고 계절근로자 송출을 중단했지 않습니까? 이게 벌써 두 달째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례적으로 지금 긴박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건데 당국자들 반응 어땠습니까?
아, 저희가 현지에서 이 필리핀 이주 노동부 담당 국장을 만났고 어, 이주 노동부에 있는 국제협력 차관보와도 접촉했습니다.
네.
일관된 입장은 이 제도 개선 없이 이 송출 재개는 어렵다는 겁니다. 어, 이주 노동부는 원래 고용 허가제를 주로 맡고 있는 부처인데요. 이 그동안에는 계절 근로자 제도가 이 한국과 필리핀 지자체 간에 이루어지다 보니 이 크게 간섭하지 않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러다가 이번에 노동자 인권 침해 문제가 터지니까 이 긴박하게 대응을 하고 있고요.
네.
필리핀 이주 노동부가 계절 근로자 관련 송출 중단을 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아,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자체도 그러면 후속 대책을 찾아야 할 텐데 전남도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 전남도는 지난 일월에 이 지역 내 계절 근로자 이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실태 조사를 진행했죠.
네. 네.
최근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사 결과 이 계절 근로자가 농가에 배치되기 전 이 브로커에게 항공료 등을 이 자동 이체하도록 계약을 했고 실제로 일정 금액이 이체된 사례가 쉰아홉 건이 적발됐고요.
아, 네.
또 현지 작업반장, 이분들은 이제 브로커를 도와서 하는 그런 계절 근로자들이 많은데요. 이 현지 작업반장 등 제삼자가 이 통장이나 여권을 보관한 경우도 스물네 건, 임금 미지급도 여섯 건 확인돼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번 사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브로커의 적발과 처벌, 이 차단 조치에 대한 부분은 발표 내용에서 누락돼 아쉬움을 샀습니다.
네. 그 실제로 인권 침해 소지가 있는 것들은 발견은 했지만 실제 거기에 대해 누가 했는지는 밝혀내지 못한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남도가 발표한 개선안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예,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항공료 지원 부분입니다. 앞서 여러 차례 보도에서 지적했듯이 대부분 계절 근로자들은 이 비싼 항공료 때문에 브로커의 손을 빌리는 실정인데요. 이 전남도는 국내 입국한 계절 근로자가 이 성실하게 일을 해서 농가로부터 재입국 추천을 받는 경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항공료의 일부를 지원하는 방안을 음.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계절 근로자 숙소 확충, 의료비 지원, 통역 도우미 지원 등 근로여건 개선에도 나서고요. 계절 근로자 모집과 송출을 맡을 국가 차원의 인력 전담기구 지정과 통합 관리 시스템 구축도 정부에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
또 전남도 의회는 그동안 소외돼 있던 계절 근로자의 지원을 위한 입법 추진 간담회도 열었고요. 아마 앞으로 조례를 통한 개선 노력이 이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말씀대로라면 지금 핵심은 정부가 먼저 제도 개선에 나서야 된다는 건데 뭔가 움직임 있습니까?
지금 계절 근로자 제도의 주무부처는 법무부입니다.
네.
아, 하지만 이 브로커 차단과 관련한 개선 움직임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음,
다만 이 당장 농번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 농어촌 인력 부족 대책은 내놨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지자체 간 업무 협약을 통하거나 이 결혼 이민자의 가족을 초청하는 방식으로 이 계절 근로자 제도가 운영돼 왔는데요. 여기에 외국인 유학생의 부모까지 포함하는 인력 확충안이 하나 있고요.
음.
그리고 이번 필리핀 사태처럼 계절 근로자의 입국이 갑자기 제한되는 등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하면 이미 체결된 국내 다른 지자체의 업무 협약을 활용해 계절 근로자를 초청할 수 있도록 국내 지자체끼리 협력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전남시군에서도 이 베트남이나 라오스 등 이 다른 국가와 협약을 체결한 지역이 있을 건데요.
네.
이 필리핀 지자체와 협약을 맺은 에이씨, A라는 시가 송출이 끊기면 이 베트남과 협약이 돼 있는 B시에 요청을 해서 인력을 지원받는 방식입니다. 음. 법무부는 일단 올 한 해 이러한 방안들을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계절 근로자 고용 과정에 브로커가 깊숙이 개입되어 있다라는 거 현지까지 가서 취재를 했습니다. 김 기자, 이번 취재하면서 어떤 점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우선은 이 현행 계절 근로자 제도가 여러 가지로 허술하다는 점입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가 지적했듯이 현재 계절 근로자 제도는 아직까지도 법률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렇다 보니 뭔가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고, 마련하려고 해도 이 한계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법무부도 관련 법령 제정을 추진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가장 최우선으로 이루어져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 계절 근로제를 이용한 브로커의 착취가 비단 필리핀 노동자에게만 국한되는 건 아닐 거라는 점입니다.
그렇겠죠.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접촉했던 여러 인권단체와 전문가들은 이미 여러 징후를 목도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어, 지금 법무부가 필리핀에서 송출이 막히니까 어, 발등에 불을 끄는 격으로 다른 통로로 계절 근로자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네.
어, 현행 계절 근로자의 대대적인 손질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또 다른 브로커가 반복될 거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농어촌의 일손 부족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앞으로 또 외국인 계절 근로자 수요는 계속 늘 텐데 하루빨리 제도 개선이 돼야겠네요.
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